우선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 ABC가 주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직각삼각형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그려졌고요. 이 정사각형들이 끝점을 연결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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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만든 이 도형의 넓이를 ABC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시오라는 문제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선은 나는 이 부분의 넓이는 금방 구할 수 있어요. 2분의 1 AB잖아요. 그쵸? 여기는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도 금방 구할 수 있겠다. 여기는 B제곱일 거고요. 여기는 자, A죠. 한 변의 길이가 그럼 A제곱일 거고, 여기는 한 변의 길이가 C니까 C제곱일 거고, 계산이 금방 되는 것들. 여기도 보니까 요 길이가 B잖아요. 요 길이가 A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2분의 1 AB. 요 삼각형도 금방 되네. 근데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아니고 직각삼각형이 아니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겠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선 넓이 구하려더니 나는 이 길이 알아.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하니까 나는 뭐만 알면 끼임각을 알면 나 얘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길이 A죠. 이 길이 C죠. 그럼 이 끼임각을 알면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우선 넓이 S는 하고 써봅시다. 자, 우선 금방 알 수 있는 건 A제곱, B제곱, C제곱이고요. A제곱, B제곱, C제곱이고 2분의 1 AB, 2분의 1 AB니까 AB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넓이입니다. 2분의 1. 자, 이 끼임각을 모르네. 그쵸? 여기서 끼임각을 모르겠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 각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요거를 세타라고 한번 놔볼게요. 세타. 자, 얘가 세타인 순간 얘가 90도, 90도니까 나머지 이거랑 이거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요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거 보이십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 됐어요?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 얘도 180도잖아요, 지금. 그쵸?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니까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자, 그 다음에 요 각 보이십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얘는 뭐가 돼야 돼요? 2분의 파이가 돼야 되겠죠, 90도. 자, 그러면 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될 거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각은 어떻게 됩니까, 요 각은?
여기도 90도, 90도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겠다. 그쵸? 자, 그럼 요각 모르면 네모 더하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몇 도가 돼야 돼? 파이가 돼야 된다고, 파이. 자, 그럼 네모는 넘어가시면 얼마야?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파이가 돼야 돼. 됐어요? 자, 그래서 요 각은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라는 거야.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자, 그러면 여기 얘기해줘 보자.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2분의 1. 여기는 얼마입니까? AC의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요거 한번 가볼게, 그대로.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AB. 자, 요거 봐봐요, 이거. 우리 사인은요, 더해서 서로 180도 되는 애들끼리는 같죠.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랑 같고. 자, 그러니까 얘는 뭐야? 사인 세타랑 같은 거 보입니까? 자, 사인 세타랑 같아요. 자, 그래서 2분의 1 BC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여기는요, 2분의 1 AC에, 자, 요거 봅시다. 얘는 곱하기 1 보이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뭘로 바뀌어요? 코사인으로 바뀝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겠죠. 코사인 세타. 됐어요? 얘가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이잖아. 2사분면의 사인은 양수. 얘가 코사인 세타네요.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얘도 ABC로 표현해줘야 되는데, ABC. 자, 여기 봐봐요. 세타가 보이죠? 이 삼각형을 봐봐요. 사인 세타 읽어줄 수 있어요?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 C분의 A. 아, 사인 세타가 C분의 A라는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C분의 B. 됐어요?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도 C분의 B 이렇게 읽어줬어. 자, 그렇게 되면 여기 CC 약분되고 여기도 CC 약분되고 2분의 1 AB, 2분의 1 AB. 그럼 여기가 AB죠. AB인데 여기 AB가 있으니까 2AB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AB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게 답이 없잖아, 거기에. 그치? 거기에 답이 없어. 자, 그랬더니 또 뭐가 보이냐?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랑 같아요? C제곱과 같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얘가 뭐랑 같은 거야? C제곱과 같은 거야. 자, 그래서 C제곱 2개, AB 2개니까 2배의 C제곱 더하기 AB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오케이.